어, 이거를 고남겼는데그 순간 우리 30만 더 충격적인 응. 여기 현장 카드 넓은 면더어 넓은 면이 더 어울릴 것 같아 저 소스. 사실 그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나사처럼 생긴 거 그게 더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아성이가 안 먹을 것 같아. 와안 지워지네. 야 그거 어저께 엄청 빨라. 아, 세탁비누도 데가... 세탁비누도 한번 사오래. 세탁비누도. 어 이거 한번 다 해보자. 이제 편적인 느낌이잖아. 뭐하노? 안 먹으면 말아. 어 오늘 어떻게 눌길안 지워져. 그니까 어떻게 눌렀길래? 지금까지 계속 지워졌었는데 음. 이제 보일는 꺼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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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야되지뭐하면내뭐 어찌 내 파스타를 어? 냉파스타를 먹는대면 냉파스타를 아, 먹는대면 상하나그렇게 가열 안하는데 뭔 냄새가 나지 <laughs> 오빠 이거 옷걸이다 할게 응 음.